그 펭귄 자식 잡으러 가보자. 어우야, 어! 펭귄들이 미쳤나. 아니, 세 명이서 동시에 싸대기를 날려? 뭐야, 저 차 왜 움직여? 저기요! 오지 마세요! 펭귄. 음? 뭐죠, 이건? 야, 놀리는 게 더 심해졌는데, 여기? 야! 아니, 펭귄이 돌았나, 이게? 어이, 펭귄 양반. 그 손 멈춰. 뭐 하는 거야? 누가 이기나 해봐. 어. 이 정도면 됐잖아! 이 정도면! 이 정도면! 후후! 아, 힘들다. 오! 밀어주는 거야? 야, 이런 착한 여우를, 여우 봤냐? 아, 고맙다. 내가 펭귄 조금 더 가줄게. 어? 그럼 미친놈을 봤나, 이씨. 안 되겠지? 뭐야? 뭐야, 이. 저리 안 가? 안 보이잖아. 저리 가! 나와, 이씨. 어?
First blood, double kill, triple quadra kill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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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! 그만해, 이 자식아! 이상해졌네, 게임이. 아니, 이번에는 방해가 별로 없네? 좋다. 어. 전에는 막, 음, 여기도 만만치 않구나, 저 펭귄 새끼 저거. 어! 저 사이코 새끼 저거? 야! 아니잖아, 이건. 남극에 왜, 야, 야, 아니지? 진짜. 아이, 저이씨. 야, 잠깐만. 땅에 꽂혀있는 당근. 나와라! 또잉? 야, 잠깐만. 생각해보니까 뒤로 가는 거 있지 않나? 이쯤에서 뽑힌단 말이지, 이게?
응, 아니야.
음, 그런 건 안 되고요. 저거 뭐 잡았냐, 쟤네, 펭귄들. 야! 당근이 아니라 무슨 홍당무가 뽑혔어. 야, 가게 해줘라. 나 많이 당했다. 오면서. 어? 막 철갑상어한테도 당하고 범고래한테도 당하고 당근한테도 당하고 다 당했어. 저기 가는 저 펭귄이나 지켜줘. 나는 그냥 지나가는 사람 중에 한 명이야. 어? 그냥 지나가게 해줘. 어! 오! 이야, 야, 너 복 받을 거다, 너. 어. 이번 한 해, 어, 너 복 받을 거다. 음. 뭔 소리야, 이게. 오! 오, 잠깐만. 야, 뒤로 가봐. 뒤로 가봐. 뒤로 가. Back step, back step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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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뒤로 가봐. 아니지. 어! 어!
난 진짜 펭귄이 미워. <laughs> 그러니까 초록색일 때 가고 빨간색일 때 움직이지 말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? 어, 움직이지 말아봐. 아, 맞네. 오케이, 됐어. 가자! 끝났다, 끝났어. 펭귄 족치러 가자. 거북아, 영상 챙겨라. 죽일 준비하자. 응? 뭐? 나 왜? 음, 모자에 아무것도 없어. 마술? 요! 박수! 그래, 나와 이제. 뭔데? 오! 나오라니까? 설마! 아니지! 하지마! 하지마! 어, 진짜 개발자 미친놈! 뒤졌다 이제. 만나기만 해봐. 일 미터. 네, 수고하세요. 가자, 거북아. 아, 어, 힘들어. 그렇지. 아, 여기구나. 펭귄 사는. 오, 좋다. 펭귄 사는데. 나 등장. 어, 나왔고. 그냥 놀다 자빠졌지 그냥. 어? 그래. 뭐야, 거북이 혼자서 다 이렇게 한 거야? 이게 말이 돼? <laughs> 아니, 그 느린 자식이 이렇게 해놓는다고? <laughs> 이 자식 뭐지? 정체가 뭐야? 어, 끝났다. <laughs> 오늘도 엿같은 게임 재밌게 하다 갑니다.